자, 박정희 대통령 사망 이후 강력한 대권 주자로 떠오른 JP. 오늘 김종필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김종필 하면 뭔가 이렇게 훈남 이미지. 그죠?
잘생겼어요.
예.
어.
되게 멋있네요.
네. 그렇죠. 팔십 년대 삼김 시대를 이끌었었던 그 시절의 김종필의
어, 삼김 시대.
아, 그러네.
모습이고요. 네.
음.
우리가 좀 익숙한 모습이죠, 김종필.
아,
네, 네.
음.
이 모습이 제일
이 모습이 제일 익숙해요.
요게 이제 이천사 년에 십선 낙마한 그때 즈음의 모습이에요.
아, 그때.
모든 걸 다 내려놓은 편안한 인상 아닌가요?
음.
그렇죠?
그러네.
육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진짜 대한민국 현대사를 총망라하신 분이에요.
자. 그 자체가 그냥 현대사죠, 그냥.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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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은 삼김 시대, 어, 뭐 영원한 이인자, 그 뭐 정치구단 이때 저는 많이 뵀었거든요.
어. 음. 네.
칠십구 년에는 박정희 대통령을 이을 이인자다 막 이, 이 시절의 모습을 보니까 어, 왠지 어, 저렇게 젊으신 시절이 있으셨구나.
이인정. 음.
음. 최규하 대통령은 그냥 최규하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왜 제이피는 제이피라고 더 많이 불릴까요?
그러네.
그만큼 많이 불렸다는 그 반증이 아닐까요? 사실은 이니셜로 호칭됐던 정치인이 많지 않아요.
음.
디제이, 와이에스, JP. 가면서 아. 최규하는 어떻게 불러요? 케이에이치인가? 안 붙잖아요.
케이치는 아무도, 예.
이게 안 붙잖아요.
어.
그만큼 이 호칭이 정말 엄청난 막강한 정치력을 구사했다.
네. 그렇죠.
이걸 보여주는 반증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삼김 시대의 한 주자였죠. 그러니까 디제이, 와이에스, JP 세 사람은 이제 삼김이라고 부르고요. 팔십 년대 이후에 한국 민주화의 대표적인 상징이자 지역의 패주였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와이에스와 디제이는 대통령이 됐지만 제이피는 대통령이 되지 못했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십일육 이후에 전두환 신군부가 등장하기 전에 제이피가 대통령이 될 기회가 있었습니다.
맞아.
그런데 사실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 시기를 들여다보면 사실은 강력한 일인자 시대에서 이인자로 살아남는다는 게 사실은 무엇이었는가, 권력이란 무엇이었는가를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권력이란 무엇이냐. 네.
우리가 모두 다 권력을 잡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권력이라고 하는 건 손잡이가 하나 있는 칼입니다.
네. 오.
어우, 멋지다.
그래서 사실은 권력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일인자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머지 덤비는 사람들은 칼끝을 잡거나 칼날에 베이거나 잘리는 것입니다.
베이거나.
그런데 이 제이피라고 하는 사람은 박정희 정부에서 이인자로 살아남았고요.
네, 네.
그리고 전두환, 노태우 시절을 지나서 음. 김영삼, 김대중 시절까지 이인자로 살아남았던 한국 현대사에서 거의 유일무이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오늘 제목이 JP 대통령의 기회를 놓치다예요. 어. 그러니까 뭔가 기회를 놓치다 그러면 오늘 그 관전 포인트는 아우, 아까비 뭐 이런 분위기인가요? 아니면 다행이다 이런 분위기인가요?
제이피가 자동적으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유일한 찬스였다라고
음. 네. 음.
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네.
음,
어떻게 보자면 당시에 현실적인 힘을 가지고 있던 군부와 관계가 소원해진 상태에서 뭐
음. 네.
음.
음.
일장춘몽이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어, 권력의 속성을 예, 정말 볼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특별한 저희가 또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맞아요. 어, 네.
실제 국회 보좌관 출신이시고 케이비에스 정도전 드라마, 어셈블리 드라마를 직접 집필하신 정현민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우와!
네, 네, 반갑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네, 네.
정현민입니다.
우와.
반갑습니다.
당시에 그 정도전 드라마를 집필하신 작가신데 이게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를 육박했죠?
아이고, 엄청났죠.
넘었었나요?
여기
예, 한 번 넘은 적도 있습니다.
한번 시청률 자랑 좀 해주세요. 넘은 적도 있어요.
와.
네.
정말 제가 좋아하는 명대사 중에 전장에서 적을 만나면 칼을 뽑아야 하지만
어.
칼 뽑아야지, 그치?
조정에서 적을 만나면 웃으세요.
음.
오.
정치하는 사람의 칼은 칼집이 아니라 웃음 속에 숨기는 것입니다. 하루 먼저 죽는 것보다 권력 없이 하루를 더 사는 것, 그것이 난 더 두렵네.
아, 야.
이런 이런 우레가 꿰뚫는 대사들이 오늘 같이 이제 버무려서 보면 너무
오, 오, 소름 돋는다. 와.
음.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런 대사들이 다 정도전이 한 얘기가 아니라 거기서 나왔던 이인임. 이인임이 어찌 보면 이제 이인자인데 미다리 아빠
미다리 아, 미다리 아빠.
네.
박영규 씨가 연기를 너무 잘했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이 드라마는 정도전이 아니라 이인임으로 바꿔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포커싱이 이인임한테 굉장히 많이 갔었어요.
그러니까요. 소름 돋았죠. 어. 초반에, 초반에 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이런 명대사는 그냥 즉흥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런 것들을 만드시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네.
어, 보통은 조금 멋진 말을 써보려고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만진다는 말씀이시구나.
네, 그런데
만진다.
어.
이제 제가 노력해서 의도적으로 쓴 대사는
음.
어.
별로 그렇게 명대사라는 표현, 말을 못 들어요.
어.
오히려 그냥 제가 자연스럽게
어.
아.
그 캐릭터 안으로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써낸 말들이 어, 의외로 예, 대중들한테 더 많은 반응을 가져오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어. 네. 근데 그 드라마를 보면 작가님께서 이인임이라는 그 인물에 좀 애정이 깊으셨던 것 같아요.
캐릭터화하면서 정말 재미있는 인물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고려 말기 공민왕 때부터 음. 신돈의 개혁기, 우왕 때까지 당시의 권문세가 지금으로 따지면 보수입니다.
네.
그렇죠.
보수를 대표하는 진영의 대표적인 정치가로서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배경의 하나로서 그분이 가지고 있던 어떤 노련함을 생각합니다.
노련함.
예, 그래서 이인임이라는 분을 캐릭터화할 때 음.
음.
노회함, 노련함, 세련됨 이런 것들을 많이 집어넣으려고 노력을
어.
어, 김종필.
했었죠.
그렇지.
네.
딱 어울리는 단어들이잖아.
실제로 예, 캐릭터를 구축할 때 제이피를
네.
아, 진짜요?
많이 참고했습니다. 예.
우와.
제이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노회한 정치 구단의 이미지잖아요.
노회한. 그렇죠.
무려 국회의원을 아홉 번이나요.
아홉 번. 그렇죠.
구선 의원인데 구선.
진정한 어떻게 보면 뭐 정치구단 정치구단 말 많이 하는데 이분은 정말 단증이 있는 정치구단인 거죠.
네. 맞아요.
단층.
네.
아홉 번 됐으니까.
국회의원 분들을 보면요.
예.
그냥 현장에서 내뱉는 말들 때문에 곤욕을 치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유, 저분은 차라리 입을 안 여셨으면 이런 경우도 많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준비된 대사를 할 때는 굉장히 노련하고 현명한 대사를 많이 하세요. 이건 대부분 보좌관들이 써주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서 그거 준비를 잘 하시다가 작가로 성공하신 거예요?
네.
아, 네. 왜냐면 국회의원분들이 말하시는 걸 다 준비해서
아, 그러니까요.
비슷한 게 많이 있습니다.
연설문 이런 거 다 쓰죠,
써주시니까. 응.
비슷한 게 많이 있고요.
보좌관들이. 네.
사실 저희가 활동하던 한 이천 년대 국회만 하더라도 어떤 보좌관들은 자기가 모시는 국회의원을 스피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아, 오늘 우리 스피커 대단히 훌륭하셨어.
아.
이런 식으로.
아, 우와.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어록으로 기억할 정도의 말들은요, 사실은 보좌관이 써줬다기보다는
음.
어.
아.
연기로 따지면 애드립인 경우가 많죠.
아.
결국은 그 정치인이 갖고 있는 어떤 관록이나
네.
아.
그렇지.
그렇죠.
내공에서 나오는 말이 보좌관이 써준 말보다 훨씬
네.
아.
대중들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거죠.
맞아.
어록 중에 하나 떠오르는 거.
어.
이건 애드립일 수밖에 없겠구나.
뭐, 뭐.
뭐요?
사퇴하세요!
그거는 진심이었던 거죠. 진심은 언제나 재밌거든요.
이런 말을 제일 많이 써줍니다. 존경하는 누구누구.
아, 진, 그러니까 정말 진심도 아니고.
아, 아, 정말 따분해, 그 말.
그러면은
<laughs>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제 박 대통령이 서거하고 나서 가장 큰 현안은 새 대통령 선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 이제 떠오른 인물이 최규하 권한대행이랑 제이피입니다. 네. 음.
저희가 알기로는 그냥 당연히 그냥 역사가 스포니까 최규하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네.
근데 이미지상으로만 보면 어? 아니 박정희 대통령의 이인자였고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민이 아까 막 우는 장면 나왔잖아요. 아니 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인기는 오히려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최규하 대통령이 더 많았던 거예요.
그렇진 않죠. 우리가 알기에는 오일육 쿠데타라고 하는 건 박정희 중심의 쿠데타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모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은 제이피를 비롯한 육사팔 기생이었습니다. 쿠데타를 일으킬 당시에 김종필은 어, 책략을 담당하는 그리고 브레인을 했고요.
브레인, 브레인이었구나. 음.
그러니까 사실은 쿠데타의 실질적인 설계자가 제이피였습니다. 그래서 김종필이라고 하는 사람은 쿠데타부터 시작해서 박정희 정부 내내 중요한 브레인 트러스트의 핵심이었습니다. 왜? 국가재건 최고회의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낸 사람도 제이피였고요.
아, 그래요?
음.
그 명칭이 국가혁명이 아니라 국가를 재건하는
오.
재건, 맞아요.
이런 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
어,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네이밍을 듣고 사람들이 아, 이거 굉장히 brilliant하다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 그 네이밍도. 오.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정도전 같은 사람이에요. 모든 걸 다 설계했어요.
굉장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막 네이밍도 다 하고.
그러니까요.
그러네.
오.
이성계라고 하는 사람을 리더로 내세우고 실제로 조선의 왕업을 창업하는 과정에서는 설계자로서의 역할은 정도전이 했기 때문에 뭐 비슷한 부분이 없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어쩌면 오일육 때 이미 일 인자가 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거잖아요.
맞아.
핵심 브레인이었으면 자기가 그냥 일 인자로 나서도 될 텐데.
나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났을 때 그 김종필의 나이가 서른다섯 살.
아.
그때 이제 박정희가 마흔네 살이었거든요. 근데 오일육 군사정변 그 평균, 그 주도 평균 연령이 서른다섯 세예요.
제 나이.
거기서 이제 박정희 제일 나이가 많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해서 박정희가 주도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어요.
나이가 많아서?
나이, 나이도 중요합니다.
연공서열인가요, 이것도?
<laughs>
나이가, 아, 오빠. <laughs> 오빠, 잘못했습니다. 네.
사실은 그러니까 아무런 룰이 규칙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나이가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일 인자가 되지 못했던 덕분에
맞아요.
네.
이 쿠데타의 내실은 더 많이 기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이피가 이제 이인자로 자리매김하면서 어떤 쿠데타의 여러 가지 컨텐츠라고 그럴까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많이 채운 측면이 있는데 어, 제이피는 오일육 쿠데타 직후에 중앙정보부를 창설해서 스스로 이제 초대 부장을 지냅니다. 유명한 표어가 하나 있죠. 우리는 음지에서 일하고 양지를 지향한다.
그렇죠.
이 표어 역시도 제이피가 만든 겁니다.
중정이 제이피가 만든 거구나.
카피를 뽑아내는 어떤 작가적 역량도 대단히 탁월했던 거죠.
네.
아, 작가적 역량. 오, 그러네 진짜.
예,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 많은 활동들을 해나가는데 특히 이제 민주공화당을 창당해서 이제 군정 이후에 어떤 집권 시나리오를 만들고 그다음에 당의 주류로 활동하면서 계속 계보도 만들어가고 국회의원은 물론 국무총리까지 역임을 했던 박정희 시대의 명실상부한 이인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정말 김종필의 어떤 그 어록이 많아요. 저는 좀 품격이 있다. 정치인들은 좀, 좀 말을 할 땐 좀 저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유명한 그 어록 중에 자의반 타의반.
음. 네.
네.
여기 육십삼 년 그 사 대 의혹 때문에 그 외유를 나갈 때 자의반 타의반이라고 했던 그 말도 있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굉장히 멋진 말인데 정치는 허업이다.
허업.
허업이다.
음.
정치는 허업, 바로 허업이라는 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기업가는 열심히 노력하면 과실이 생기지만
네.
네.
정치는 과실이 생기면 그걸 국민에게 돌려주는 것이다.
네.
어, 이런 되게 멋진 말이잖아요.
대선이 제일 재밌었던 때가 삼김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김대중 대통령 하면 어? 그냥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시면서 이 연설하던 뭐 모습이 기억나고 와이에스도 마찬가지인데 김종필 의원 하면은요 한 번도 소리를 막 지르는 거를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냥 내가요. <laughs> 항상 이렇게
목소리도 저, 저음이셔.
나를 붉게 물들입니다. 뭐 이런 느낌밖에 없어.